저도 잘 못 치는데 그 페이드 드라이버 페이드 샷을 한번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듣기로는 그 페이드 칠 때는 원래 드로우 칠 때는 티 높이가 55로 놓고 치는데 페이드는 좀 티가 낮아야 좋다고 그러더라고요. 낮아야 좋다고 그러고 페이드 스탠스 확실히 서주시고 왼쪽, 그러니까 왼쪽을 보고 어드레스를 확실히 서주시고 헤드도 그냥 치고자 하는 방향 그쪽 보고 좀 깎는다는 느낌으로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안 친다면서 왜 이걸 치냐고 또.
네, 영상 한번 찍어. 근데 참고로 페이드는 죽지는 않지만요, 거리가 많이 줄어요. 자, 어드레스를 이렇게 보면 원래 이게 스트레스 뭐냐 똑바로 어드레스 쓰는 건데, 아이 아싸리 그냥 왼쪽 보고 이렇게 쓰시고요. 쓰시고 확실히 쓰시고 이 헤드도 저쪽 보면 100m 쪽 거리 보면 이렇게 닫아치면 닫아도 많이 치죠.
닫아도 많이 치는데 닫았을 때는 헤드를 돌리면 안 되고 그대로 갖고 가야 돼.
닫는 것보다는 그냥 살짝 그냥 원래대로 이 뒤에 면이 뒤에 그냥 바닥 닫고 그냥 이게 왼쪽 저 100m 방향을 보고 어드레스, 그럼 볼은 이 뒷발에다 놓고요. 어드레스를 확실히 서주셔야 돼요. 확실히 서주시고 왼쪽 딱 보고, 그러면 이 가슴은 스트레스 아니고 왼쪽 11시 방향, 11시 방향 딱 보고 보시고 그대로 아웃 나갔다가 안쪽으로. 근데 여기서 코킹, chickening이 돼버리면 완전 깎이는 거고요. 여기서 와서 릴리즈를 해버리면 갖고 가버리시는 거고, 그냥 여기서 깎는다는 느낌, 그러니까 chickening 아니고 깎는다는 느낌, 쭉 갖고 가는 거예요. 갖고 가서 위에서 그냥 된다는 느낌.
무조건 페이드는요, 좌측 출발했다가 좌측에 떨어져요. 좌측 출발했다가 좌측. 다시 하나만 더.
Ready.
아예 왼쪽 보시고 아웃, in. 여기서 이 상태에서 인스윙은 안 돼요. 왜냐하면 닫아놨기 때문에 이쪽으로 못 당기는데 아웃, 저쪽으로. 그러니까 이쪽 맞는다는 느낌으로, 그쵸? 이렇게 끌고 가버리면 <laughs> 릴리스를, 피니시를 잡는다고 이렇게 끌고 가버리면 많이 터지더라고요. 왼쪽으로 터지고, 이건 혹성 갖고 가는 느낌이고, 그냥 탁 뗀다는 느낌? 어이구, 갖고 갔다. 저는 원래 드로우 구질을 치다 보니까요, 나도 모르게 이런 샷이 나오는데 계속 연습하셔야 할 것 같아요. 똑바로 치면 좋은데 그냥 한 가지 구질로만 치시는 게. 다시 하나만 더.
Ready.
이렇게 아예 깎는다는 느낌이요. 깎는다는 느낌. 여기서 페이드를 더 거시려면 완전 깎으시면 되고요. 한번 깎아볼게요.
Ready.
완전 그냥 몸하고 같이 이렇게 깎아버리면 엄청 더 걸리네요. 저도 지금 연습 중이라. 근데 이것도 좋네요. 이게 좋은데요? 샷이? 다시
Ready.
깎고 몸하고 같이. 근데 여기서 똑바로 보시고 정면으로 보시고 치시면 가운데 출발했다가 우측으로 완전 터지니까
Ready.
왼쪽, 아예 왼쪽으로 보시고 치셔야 돼요. 왼쪽을 보고 다시 한번 깎는다는 느낌으로 한다고 여기서 늦게 따라와 버리면 이런 식으로 따라오면 무조건 푸시고요. 슬라이스.
전화도 지금 골프 사람들 연락 와가지고 씨.
왔음에.
안녕하세요. 골프 사람들, 골프 치는 사람들한테 연락 와가지고 그것 때문에 아까 도착했는데 계속 안 끊어가지고 끊자고.